고1 2025 6월 30번 한번 봅시다. 자, it is nature for people. 사람들이 이거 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가주어 구문이고요. 가주어, 의미상 주어, 진주어 나왔다. 그죠? 그러면 요거 가주어, 의미상 주어, 진주어 구문은 항상 서술형으로 잘 나오니까 하나 챙겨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람들이 observe happenings, 어떤 사건들을 관찰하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seek explanation, 설명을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For those happening, 그러한 일들이, 그러한 사건들이 왜 발생했는가에 대한 설명을 찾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자, occur은 우리 자동사죠. 그래서 앞에 수동태 형태 쓰면 안 되고요. And 기준으로 지금 진주어의 to부정사 1번 observe, 2번 seek 이렇게 챙겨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서 배열도 하나 잡아놓고 갈게요. 여기서 A 그리고 for example에서 B 그리고 저 밑에 they에서 C 이렇게 끊어줄게요. 자, 그리고 다음 문장 but 나왔다, 그죠? But 나왔고 요거 역접이니까 문장 끼워넣기 하나 챙겨놓고 but도 표시해 놓읍시다. 자, 앞쪽에서는 설명을 찾는 것은 좋아하는데 그러나, 자, 그럼 뭔가 딴 얘기를 하겠네. 가끔씩 the reasoning, reasoning 하면 요거는 단어 좀 알아놔야 됩니다. 추론이 됩니다. 그러한 추론들은 틀립니다. 왜냐하면 one or more misconception, misconception은 요거 단어 알아놔야 돼요. 요것도 오해, 컨셉을 잘못된 컨셉인 거지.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오해 때문에 그러한 추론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틀립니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 소재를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 explanation을 추구하는 것 또는 추론은 이게 뭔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but을 기준으로 요거 위치 괜찮을 것 같아. 설명을 찾지만 그거는 틀려요. 그리고 뒤에 보면 one of these, 이것들 중에 하나는요. 그러면 여기서 these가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온 이 misconception을 가리키겠다. 그죠? 이것은 바로 ecological fallacy. 요거는 생태학적 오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생태학적 오류. 자, 그러한 ecological fallacy라는 곳에서는 자, where 나왔네요. 그러면 관계부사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빠진 부분이 없어야겠다. 그쵸? 이러한 오류 속에서는 어떤 오류가 일어나는지 봅시다. 주장은요, 주장되어집니다. That. 자, 요 that은 우리 명접이겠다. 그죠? 하나 챙겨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There is a causal relationship. Causal 하면 인과관계거든. 인과관계가 있다 라고 주장되어진대요. 무엇 사이에? Between two things. 두 가지 사이에. 단순히 뭐였기 때문에? 그것들이 occur together. 함께 일어났기 때문에 두 가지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생태학적 오류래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앞쪽에서 지금 요 단락에서 생태학적 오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자, 함께 발생했다고 해서 이것이 관계가 있다 라는 얘기는 틀린다라는 얘기고, 그러면 뒤에서 예를 들어서에서 구체적인 두 가지 일이 나오고 그 일은 관계가 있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오겠다. 그죠? 자, 예를 들어서 1950년대에 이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나왔고요. 마찬가지 이 that은 우리 명사절 접속사겠다. 그죠? 범죄율이 were the highest, 가장 높았다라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자, 요 highest 낱말 문제 하나 챙겨놓고 뒤쪽으로 갈게요. 어디에서? Neighborhoods. Neighborhoods 하면 요거 여기서는 지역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근데 그 지역에서는 어떤 지역이냐 하면 이민자들이 were most numerous, 가장 숫자가 많은 그러한 지역에서 범죄율이 가장 높았다라는 것이 발견되어집니다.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금 서로 다른 두 가지 사건이 뭡니까? 범죄율과 이민자의 관계를 따지겠네? 근데 따져보니까 지금 이민자가 많은 곳에서 범죄율이 많구나 라는 얘기가 되는데 그 얘기 맞다 틀리다? 틀렸다라는 얘기를 하겠네. 오케이, 좀 더 가봅시다. Some people, 몇몇의 사람들은 use this co-occurrence. Co 하면 우리 together 의미라고 했죠. 이러한 함께 발생하는 것을 여기서는 동시 발생으로 해석해 놨습니다.
이러한 동시 발생을 이것을 주장하기 위해 사용했대요. 자, 근데 이 주장은 어떤 주장이냐 하면요. That immigrants, 그러면 그 이주자들이 were a cause of crime, 범죄의 원인이라 주장하기 위해 이러한 동시 발생을 사용했대요. 자, 명사절 여기서 닫아주고요. 오케이, 그러면 요까지만 내용 정리 다시 한번 해보자면 이민자가 많아질수록 범죄도 증가한다. 왜냐하면 이거 두 개가 함께 발생했기 때문에. 자, but 그러나, 자, 앞쪽과 뒤쪽 이제 역접 잡아야 되고 마찬가지 역접은 항상 문장 끼워 넣기 위치 잘 봐놔야 됩니다. 조금 기네요. 그러나 신중한 분석 of this situation, 이 상황에 대한 신중한 분석을 revealed, 드러냈습니다. 요거 동사 자리네요. That 마찬가지 명접. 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That 이주자들은 were forced, 강요받았습니다. 뭐 하도록? To live in neighborhoods, 이러한 지역에서 살도록요. 근데 그 지역은 어떤 지역입니까? 범죄율이 were already high, 이미 높은 지역에서 살도록요. 아, 그러면 얘네들 때문에 범죄가 일어난 게 아니라 얘네들이 이미 범죄율이 높은 지역에서 골로 이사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민자와 범죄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구나가 되는 거겠다. 그죠? 자, 어법 하나 챙겨 놓읍시다. 여기 were forced 챙겨 놓고요. force 5형식으로 목적격 보어의 to 부정사 취하는 애 챙겨 놓으면 되겠죠. 목적격 보어. 자, 그러면 지금 요 앞에 내용 이주자들이 범죄의 원인이다 라는 내용과 아, 그거 아니고 이민자들은 어쩔 수 없이 범죄가 높은 지역에서 살 수밖에 없도록 강요받았다 라는 요 명사절과 요 명사절의 내용이 서로 요렇게 대조가 된다. 그죠? 그러면 문장 위치, 역접 다 괜찮죠? 자, they could not afford. 그들은 뭐 할 여유가 없었습니까? More expensive housing. 훨씬 더 비싼 그런 거주 지역을 살 그러한 여력이 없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가난한 곳에서 좀 가격이 싼 곳에서 살았어야겠네? 그러면 그 싼 곳은 당연히 범죄율이 그렇게 낮지는 않을 것 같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거는 당연히 앞에 나온 이민자 얘기가 될 것 같고, 강요를 받았습니다. 강요받은 이유는 얘네들이 여유가 없어서요. 요렇게 꼬리 물기 잡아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디에? In safer neighborhoods. 좀 더 안전한 지역이에요. 이주자들은 그들 스스로 commit함은 행하다, 저지르다, 범죄를 저지르다 이런 의미거든. Very few of the crime. 거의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A few는 약간의 약간 있는 긍정의 의미고 few는 거의 없는이라는 부정의 의미죠. Few 챙겨놓고요. 거의 저지르지 않았다. 그 다음에 요거 당연히 범죄가 셀 수 있으니까 few 써야겠죠. little은 쓰지 못합니다. little은 뒤에 셀 수 없는 명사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themselves 여기서는 우리 재귀대명사 중에 재귀적 용법, 다시 얘기하자면 주어랑 목적어가 같아가지고 사용하는 재귀적 용법이 아니라 그냥 단순 강조, 이주자들은 그들 스스로가 요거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강조적 용법으로 쓰인 거 하나 챙겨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but을 기준으로 이까지 얘기를 했을 때 앞쪽에서 아, 이민자와 범죄 이거 두 개 같이 발생하니까 이민자 때문에 범죄가 일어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이 얘네들 돈이 없어가지고 돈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범죄가 많은 지역에서 살게 된 거다 라는 얘기가 되겠다. 그죠? 자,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죠. 당신이 analyze the crime carefully, 그 범죄를 신중하게 분석하지 않았더라면 you would, 니는 아마 잘못 해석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까 위에서 wrong 이렇게 나왔다. 잘못 해석했을 수도 있습니다. The relationship, 관계를요. And 그리고 그러므로 construct false belief, 잘못된 믿음을 만들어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construct 만들어내다, 잘못된 믿음을 만들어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낱말 문제 하나 챙겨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그래서 내용은 뭐 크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순서 배열 조금 신경 써놓고 내용 정리 잠깐 해보자면 신중하게 안 보면 오해가 발생하고 이러한 오해 때문에 우리는 잘못된 상관관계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상관관계가 발생할 수 있다가 되겠다. 그죠? 자, 순서 배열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문장 끼워 넣기도 같이 봅시다. 우리는 어떤 설명을 찾는 것을 좋아하지만 뭐 그러나 그러한 설명은 틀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민자와 범죄의 얘기가 있었는데 이민자가 많은 곳에서 범죄율이 높았다. 그러니까 이민자가 범죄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그게 아니라 얘네들 돈이 없기 때문에 범죄율이 높은 곳에서 살도록 강요를 받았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봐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